안녕하세요, 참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저희가 한번 친구들끼리 해주는 뷰티 메이크업을 영상 찍어 보실 건데요.
네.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처음으로 누가 먼저 할까? 누가 먼저 받을래? 너가 먼저 받을래? 내가 먼저 받을까?
내가 먼저 해줄까?
해줄래? 너가 나를? 그래, 그래, 그래.
그럴까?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런 거 좀 좋아하거든. 막 이렇게 남 해주는 거.
아, 진짜? 그럼 저희가 장신구 좀 금방 가지고 올게요. 준비.
네, 준비.
자, 준비 이따 봐요.
이따 봐요.
<laughs>
<laughs> 너무 재밌다.
재밌지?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은 뭔가 머리를 깡총 매고 이렇게 심오하게 하시더라고요.
응. 응. 내가 아니면 해주는 사람이?
해주는 사람들이, 아티스트들이 열정적으로 하시니까 저도 그 열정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 머리끈을 드려야 되나요?
저 갖고 왔는데
저는 머리가 없어요. 그래서 끈이 없어요.
<laughs> 자, 그렇다면 우선 팩트 파운데이션 먼저 톡톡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전 참고로 이마는 바르지 않아요.
눈은 살짝 위로 해주시고요. 눈이 굉장히 크시네요. 하면서 이제 목 라인도 함께. 저 같은 경우.
전 목이 까매요.
네, 이게 여자분들에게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은 얼굴만 허옇고 목은 샌노라면은 진짜 못나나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합니다. 근데 이거 되게 촉촉하게 잘 받는다.
그쵸?
그쵸?
응.
이게 촉촉하게 잘 받는 게 치면서도 느껴져요. 원래 이거 받는 사람이 훨씬 느껴질 건데 치면서도 제가 느낄 정도면 이만큼 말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느낄 정도면은 진짜 촉촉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번 달부터 그렇게 저에게 추천을 해주셨군요. 속눈썹 연장 안 하신 거죠?
네.
다른 분들도 아셔야 할 것 같아요. 참미 씨는 다 거기서 거기인 색깔들만 <laughs> 거기서 거기인 색깔들만 <laughs> 비슷한 톤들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네.
제 화장을 할 때는 저는 손을 주로 이용해요.
네.
근데 남들은 손을 이용하는 걸 싫어할 수가 있잖아요.
저도요. 아, 전 괜찮습니다.
그래요? 역시 친구, 역시 my friend이에요. 스틱이라 그런지 편안함도 있긴 하지만 섬세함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이렇게 하고 아프진 않으시죠? 네, 눈 위로 한번 떠주세요.
그럼요. 아, 뭔가 학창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
진짜 어릴 때가 최고였지? 화장하고 놀고 그때가 제일 좋았어. 행복하고. 과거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열심히들 사세요.
<laughs>
<laughs>
지금 현실에 충실하십시오.
어느덧 이 나이가 먹었답니다.
며칠 뒤면 숫자가 바뀌어요. 몇 달 뒤?
맞아요.
라고 할까?
몇 달 뒤.
또르디.
아, 슬프다.
눈을 감아주시고 너무 떨린다, 이거는. 이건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안 해도 돼요.
확실히 선명해지셨네요. 역시 아이라인. 여자는 아이라인이 생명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뷰러 따위는 하지 않거든요.
오, 이 자신감.
<laughs> 자신감이라기보다 아직 초보라서. 요즘에 블러셔가 진짜 많이 나왔는데 저는 이상하게 블러셔를 하면 촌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를 않아요, 블러셔를.
아, 진짜.
예, 해주세요. 그냥 그거 해야 돼요. 보시고 저를 봐주세요.
약간 산이 망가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조치를 취할 건데 산이 <laughs> 제가 지금
네. 저 홍두깨인가요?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그리고 추가로 또 있습니다. 에 한번 해주세요. 그거는 살짝만.
그럴듯한 건가요?
네.
오,
저를 봐주세요.
어떠세요?
전 완성! 내가 원했던 상큼하면서도 또렷하고 그리고 발랄하면서도 입술도 그라가 되어 있어서 딱 기본적인 그런 느낌.
하늘표 메이크업
하늘표 메이크업이었습니다.
성공!
성공!
나름 방금 해주셨던 메이크업과 다른 느낌으로 우리 하늘씨 얼굴에 맞는 메이크업을 제가 선보이도록 할게요.
<laughs> 네. 저는 뭐 화장품에 대해 잘 몰라서 예쁘게 잘 해주세요.
네. 얘는 아주 촉촉해요. 근데 얘가 단점이 23호라 하늘씨한테는 조금 어두울 수 있어요.
약간 어두울 수도?
응. 중요시해야 돼.
네, 이마를 까고 다니기 때문에
네.
정말 귀찮아 죽겠어요.
그 다음에는 코. 코는 먼저 콧대부터. 그 다음에 이제 남는 걸로 그 옆에를 하면은 약간 음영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네. 오.
뭔지 알죠? 너무 다 전체적으로 하얗게 바르면 좀, 그죠?
네.
눈썹 그려드릴까요? 상관없어요?
좋아요, 저는.
좋아요? 자, 눈썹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제가 눈썹을 해볼게요. 오늘 약간 강렬한 이미지를 만들 거거든요. 왜냐면은 약간 하늘씨는 조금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가 있는 얼굴이기 때문에 약간 이번 메이크업으로 강렬한 느낌이 나게 해보실 거예요. 선호하시는 눈썹 모양이 있으세요?
저는 그냥 자연스러운 눈썹. 자연스럽게 위로
위로.
선 모양? 그리고 끝은 얇게.
눈썹을 약간 길게 빼면 좀 섹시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저는 그래서 눈꼬리보다 길게 빼는 스타일이에요.
그쵸? 약간 외국 언니 스타일?
외국 언니들이 약간 진하고 이렇게 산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토프라는 색깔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색깔인데 음영 색깔로 아주 좋대요. 유명하대요. 자, 눈을 감아보세요. 음영 메이크업 좋아하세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정말요?
네.
저는 색은 딱 하나만 쓸 거예요. 음영이니까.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릴 겁니다.
네.
자, 눈을 감아보세요. 이건 약간 제 취향이거든요. 눈을 이제 감아보세요. 약간 눈은 앞머리는 조금 더 많이. 눈을 떠보세요. 제 스타일입니다. 자, 다시 반대쪽도 해드릴게요.
네. 정말 29년 만에 블러셔라니. 네.
이걸 쓸 겁니다.
오게이.
오늘 약간 강한 여자예요.
저는 믿습니다.
네. 자, 여기서 입을 우 살짝 내밀어 보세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우 내밀어 보세요. 윗입술을. 저는 풀 립을 했거든요. 그라는 없어요. 풀 립으로만 했어요.
와!
마음에 드세요?
뭔가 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근데 너무 예쁘다. 웬일이니?
근데 이런 빨간 립스틱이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그러니깐요. 이런 거를 오늘 처음 알았어요. 늘 전 자연스러움을 추구를 했기 때문에 참미 씨에게도 자연스러움을 추구했는데 반면에 이렇게 없겠다니.
네. 네. 네.
나 근데 이렇게 아이라이너를 길게 뺀 적이 처음에. 이거 보여줘도 돼?
아,
이렇게? 어떻게 돼? 길게 뺀 적이 처음이에요. <laughs> 하늘이의 셀프 메이크업 오늘은 여기까지.
참미와 셀프 메이크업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안녕.
안녕. <laughs>
<laughs>